CJB와 사단법인 징검나리, 충청타임즈가 함께하는 2018 사랑의 연탄 나누기 순회 모금 행사가 제천에서 어제 열렸습니다. 힘든 경기 속에서도 온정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모금 현장을 찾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부터 어린아이들까지 따뜻한 마음을 담은 봉투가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멋진 난타 공연과 어린이들의 앙증맞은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울사람들 따뜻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이상천 재천시장을 비롯한 각 기관 단체들도 모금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모아진 성금은 재천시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연탄과 보일러, 전기장판 등 난방 용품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오늘 같은 기부 기부 문화가 좀더 활성화돼서 어려운 분들도 같이 힘내서 살수 있는. 아름다운 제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뜨거웠던 여름만큼이나 혹독한 추위가 예상되는 올겨울 주변을 걱정하는 따뜻한 마음들이 하나둘씩 모여 어려운 이웃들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다. CJ 비뉴스 이태현입니다.